대한민국 99%가 풀지 못한 문제, 오늘 여러분께 가져왔습니다. 자, 긴장하시고요. 머리털 쭈뼛을 준비하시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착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나라 팔아먹고도 당당한 매국 아이돌 이완용. 2번, 안중근 의사 덕분에 역사책에 평생 박제된 총알받이 이토 히로부미. 3번, 국민 세금으로 런웨이 즐기는 명품 런웨이 워커 김건희. 4번, 술 좋아하고 법은 선택 과목인 계엄 출신 윤석열. 5번, 찌질이 삼부자 어벤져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와, 보기가 이렇게 나오니까 벌써 머리가 아파지지 않으세요? 정답이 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좋습니다. 정신줄 아직 붙잡으셨죠? 그럼 이번엔 두 번째 문제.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나라 팔아먹고도 당당한 매국 아이돌 이완용. 2번. 안중근 의사 덕분에 역사책에 평생 박제된 총알받이 이토 히로부미. 3번. 국민 세금으로 런웨이 즐기는 명품 런웨이 워커 김건희. 4번. 술 좋아하고 법은 선택 과목인 계엄 출신 윤석열. 5번. 찌질이 삼부자 어벤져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정답은 알면 당신은 대한민국 상위 1%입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대한민국 99%가 풀지 못한 문제. 여러분은 풀 수 있을까요?